죄송합니다.
여기가 아니네.
이재영, 김정민,
네.
네.
전예빈.
네, 죄송합니다.
내일은 우리가 경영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거는 팀 프로젝트로 진행될 예정이고 팀은 제가 임의대로 짜왔습니다.
팀플 조장을 맡게 된 이제 박민구입니다. 저희가 해야 될 게 자료조사, 발표, PPT가 있는데 혹시 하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있으세요?
저 PPT 자신 있어요.
자신 있으세요? 그럼 저도 이제 발표가 자신 있는데 제가 발표를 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 나머지 두 분이 자료조사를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네.
네. 혹시 다들 점심 식사하셨나요?
저는 안 했어요.
저희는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저희끼리라도 먹을까요?
네, 좋아요. 라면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무슨 라면 좋아하세요?
아, 저는 너와 함께라면?
근데 저는 신라면 좋아하거든요. 스윙스는 좋아하세요? 끝나고 수업 있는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저 시간 좀 남았어요.
그럼 저도 시간 남는데 산책이나 공부 어떠세요?
저는 좋아요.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조선시대 사립교육기관 역동서원이라고 하는 곳이야.
아, 되게 예쁘다.
예비야, 넌 좋아하는 사람 있어?
갑자기요? 아, 저 있긴 한데 잘 안 될 것 같아요.
왜?
선배는 빠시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어, 선배는 좋아하는 사람 있으세요?
나는 좋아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냥 나를 좋아해주면 좋아할 것 같아.
음, 맞다! 선배! 저희 내일 발표잖아요. 얼른 준비하러 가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약속한 대로 경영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발표를 할 텐데요. 1조부터 차례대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조 나와서 발표해 주세요.
경영학에 대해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학이란 국가경제 및 발전의 핵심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기업의 운영 방식을 배우는 가장 실용적인 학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영학은 일단 기업의 운영과 이윤 창출을 최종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경영학에는 마케팅, 인사조직, 전략경영, 생산관리, MIS, 재무, 회계 등이 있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경영학을 조사하면서 안동대 경영학과의 교육 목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환경의 중요성 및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참된 기업인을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었으며, 다양한 현장 실무 경험과 응용 이론을 교육하여 미래 경영자를 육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경영학과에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진로나 이제 전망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여기 PPT에 보이는 전문직, 금융기관, CEO, 공공기관이 이제 대표적으로 있으며, 나머지 이제 기타 부분에서는 대기업, 중견기업, 창업, 이제 회계, 이제 공인회계사, 세무사, 변리사, 경영지도자 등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야, 너도 경영할 수 있어. 진짜.
되게 의외네요. 선배가 경영 관련 책을 좋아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나도 너가 좋아하길래 좀 많이 놀랬어.
제가 사실 경영을 좋아해요.
야, 너도? 우리 이제 만날까?
예빈아, 수업 끝났어. 나 먼저 갈게.
아, 꿈이네. 꿈이 아닌가?